첫 번째 키워드 만나봅니다. 자, 나도 헷갈려. 가수 싸이 씨의 이야기입니다. 자, 얼굴만 봐도 흥이 나고, 그리고 춤을 보면 더 흥이 나고, 노래를 들으면 더 흥이 나는 가수 싸이 씨인데 지금 개그우먼 이수지 씨와 함께 듀엣으로 지금 공연을 하는 모습이에요. 어, 굉장히 화제가 되고 있죠, 양지민 변호사님.
맞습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두 사람의 모습이 너무나 닮아 있고 오히려 이수지 씨가 약간은 뭐랄까요?
<laughs>
더 싸이 씨 같은 <laughs> 그러한 느낌도 사실 납니다. 왜냐하면 싸이 씨가 살을 굉장히 많이 뺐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누가 누군지 헷갈린다라는 <laughs> 이야기가 많이 <laughs> 나오고 그렇죠.
아, 너무 똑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싸이 씨가 본인의 계정에 러브버그 원본이라면서 이렇게 결전의 주간이다라고 어, 저 글과 함께 동영상을 올린 건데요.
네.
정말 그야말로 많은 사람들이 호응을 보내고 있고 저 두 사람의 모습이 궁금해서라도 저 공연에 함께 좀 가야 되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렇군요. 자, 그리고 어, 진짜 두 사람 다 <laughs> 너무 비슷하고, 야, 진짜 누가 누군지 헷갈릴 정도로 또 이수지 씨가 굉장히 잘하잖아요. 춤도 잘 추고 어, 따라하는 것도 굉장히 잘해서 그만큼 또 서로 경쟁심도 불이 붙고 있는 것 같은 <laughs> 느낌인데 다 볼 때마다 놀랍긴 합니다. 너무나 똑같아서. 어. 근데 싸이 씨가 지난달에 속초에서 공연을 했는데요. 김성일 평론가님.
네.
어, 속초시가 후끈후끈 달아올랐다면서요, 아주.
네.
어.
어, 스테디움인 것 같은데요.
네.
아, 완전히 꽉 채웠고요.
와.
그리고 어, 싸이의 공연이 과거에는 대학가의 일 순위 초대 가수였습니다.
네.
그 이유는 뭐냐면 정말 광란에 가까운 어떤 분위기를 연출하고 그런 어떤 분위기를 끌어내는 느-, 탁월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 가수거든요.
네. 어. 맞아요.
정말 신이 나는 가수인데, 어, 저런 공연이 뭐 저렇게 큰, 어, 곳에서 이루어지면 그 지역 경제 발전이나 이런 데도 굉장히 도움이 되기 때문에 지역에서도 저런 공연들을 많이 유치하려고 할 것 같은데, 제가 좀 이렇게 알고 있는 정보를 말씀드리면 요번에 국정위에서 어, 저런 공연을 할 수 있는 저 곳들을 전국에 한 열 개 정도를 만들 건가 봐요.
네. 아, 무, 그러니까 공연할 수 있는 공연장을.
돔구장으로요. 예, 예. 그래서 지금 저런 스테디움들이요, 본래 목적으로는 수익을 올리거나, 어, 쓰이기가 쉽지가 않고, 뭐 야구단도 지금, 어, 그만두고 철수하고 이런 데도 있고 막 이러다 보니까 그런 스테-, 스테디움을 리모델링 해가지고 전국에, 어, 이만석 규모의 공연장을 확충하려고 지금 하는 것 같습니다.
어. 네. 어. 네. 어.
그러면, 어, 전국에서 저런 싸이 씨와 함께하는 광란의 무대를 할, 함께할 수 있는 곳이 많이, 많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전국에 한 열 개 정도 공연장을 만드는데 새로 만든다기보다는 기존에 있는 시설물들을 활용해서 어.
리모델링을, 예. 그렇죠. 왜냐하면 기존의 시설들이 아, 지금 활용이 제대로 안 되고, 뭐 야구단도 지금 뭐 이렇게 떠나고, 뭐 축구단도 떠나고 이런 경우가 지금 요새 많거든요.
네. 아.
예.
그런 곳을 활용해서 하겠다.
네.
어쨌든 지난달 이십육 일에 속초 종합운동장에서 이만 사천여 명의 인파가 몰렸고 저렇게 뜨겁게 공연을 즐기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공연이 열린 당일에 무려 칠십오억 원이나 소비를 하는 그 소비가 되는, 그게 지역 경제를 살리는 어, 그런 일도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정광진 선생님. 경제 효과가 굉장했어요. 어.
그렇습니다. 어, 해당 일에 칠십오억 원이 소비됐다고 하는데 그러면 기준점이 있어야 되잖아요. 비교를 하려면 그 전주보다 한 이십오 퍼센트 증가했다고 하니까 추가로 이십오 퍼센트 증가한 것은 대부분 이 싸이 씨의 공연에 따른 경제적, 어, 유발 효과라고 봐야겠죠.
네. 음. 네.
사실 저는 저 공연 보면서 어, 영국에 있는 웸블리 스타디움인 줄 알았어요. 퀸이 <laughs> 공연할 때 저런 정도의 열광적인 무대가 연출됐었던 거잖아요.
오.
김구라 씨가 이수지 씨에 대해서 평가를 하면서 뭐라 그랬냐면 정말 지독하게 잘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어, 정말 그 모든 사람들 잘 따라해서 인간 복사기라고는 하지만 가장 싱크로율이 높은 사람은 정말 싸이 씨랑 <laughs> 가장 비슷한 것 같아요.
김구라 씨 뭐라 했습니까? 아, 진짜, 아, 진짜. 예.
근데 이 또 경제적 유발 효과가 크려면 해당 지역에 그 공연만 보고 그냥 돌아가면 안 되는데 그러니까 하룻밤 머물면서 그 뭐 저녁도 먹고 뭐 약간의 술도 하고 이래야 경제적 효과가 크잖아요.
네. 음. 네.
근데 싸이 씨 공연이 이게 저녁 시간에 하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대부분 하룻밤을 거기서 잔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그 경제적 효과가 더 크다는 점을 볼 때 뭐 모든 지역에 가서 싸이 씨가 공연할 수는 없겠지만 저런 놀이문화, 이런 콘서트 문화가 더 활발해졌으면 하는 바람도 갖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근데 이수지 씨가 저 그 하나 더 정보를 드리면 케이팝, 케이팝 데몬 헌터스도 커버를 하셨어요.
네. 오늘 정보가 많네요. 네. 아, 거기도 뭘 했나요?
댄스, 댄스와 노래를. 예. 그래서 엄청난 지금 조회수를 어, 지금 가지고 있는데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아, 이수지 씨 매력 있어요. 네, 잘 봤습니다.